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유일한TV입니다. 오늘은 짜자잔 주방용품입니다. 우와. 그 전에 우리 흡착식 타원형 욕조 전용 매트부터 깔고 시작하겠습니다. 네, 오늘 저를 도와줄 조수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짜자잔. 이 케이블 타이 같은 거 손톱깎이로 뜯으시면은 아주 잘 뜯어집니다. 네, 제가 욕실문이 이렇게 안쪽으로 열리는데 슬리퍼가 걸리더라고요. 그래서 여기다 요거를 깔아줘야 됩니다. 네, 이러면은 슬리퍼 여기서 벗고 밟고 나와서 닫을 수가 있지요. 자, 그럼 본격적으로 가야 되는데 뭐부터 가야 되나, 네, 아주 고민이 됩니다. 네, 일단 이 접이식 싱크대 아주 잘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딱 접어놨다가 설거지 할 때 딱 이렇게 피면 되고, 자, 얘네들부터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어디다가? 설거지통에다가. 왜냐면 이제 한번 세척을 하고 저는 사용하기 때문에. 자, 요 스티커 넣기 전에 꼭 제거를 해줘야겠죠. 안 그러면은 물 닿으면은 완전 덕지덕지 되니까. 얘는 깔끔하게 떼졌는데 얘는 끈적끈적하게 떼졌어요. 아이, 이 녀석. 캬, 다시 봐도 예쁜 다이어트 식판. 그 다음 천연 57 뒤집개. 얘네는 이제 케이블 타이가 있으니까 이걸로 톡 쉽조잉, 톡 쉽조잉. 다음 수저 세트. 어허, 얘네 연마제가 있네요. 얘네는 나중에 따로 세척을 해야겠네요. 네, 연마제 꼭 닦고 하셔야 됩니다. 여기 잘 나와 있네. 네, 스쿱하고 미니 절구 세트까지 이렇게 넣어줬고요. 자, 그럼 쉬운 것부터 주방 타이머. 자석 붙일 데가 없네. 괜찮습니다. 스탠드가 되니까요. 네, 건전지는 별도 구매입니다. 오, 전원 버튼이 여기 있네요. 짜잔, 요렇게 있어가지고 이제 특히 제가 좋아하는 튀김 해 먹을 때 이렇게 5분, 오, 5분 30초 이렇게 해놓고 스타트. 짠. 초기화는 이 두 개를 같이 누르면 된다고 하네요. 오, 쉽네. 소리 한번 들어볼까요? 아주 좋아요. 오, 정지하면은 그 전 시간 기억해서 다시 가네. 요것도 신기하네. 오, 제가 지금 방금 설명서를 한번 읽어봤는데 카운트 다운이 아니라 count up도 있대요. 이 상태에서 그냥 누르면, 오, 역시 이래서 설명서를 잘 읽어봐야 돼. 그 다음에 싱크대 도어 후크 판다 판다 요렇게 달아줬고요. 여기다가 이제 수건을 걸어주면은 참 편하죠. 요렇게 쓰레기 봉지 걸어놔도 참 편하겠네요. 다음은 제가 좋아하는 흡착식 선반입니다. 네, 물빠짐 있고요. 자리는 딱 여기죠. 누가 봐도 딱 여기죠. 아, 아주 좋습니다. 역시 흡착식 너무 좋아. 다음 손뜨개 수세미 쏙 들어가지고, 다음 강력 탈취작용 싱크대 탈취제. 뚜껑 열어서 요 실 제거해 주시고 다시 뚜껑 덮어서 냄새나는 싱크대 밑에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냄새. 다음 강력 흡착 후크. 이거 딱히 지금 걸 데가 없어요. 제가 여기 분리수거 통 이렇게 쓰고 있어가지고 일단 오늘은 패스. 다음 치킨 먹을 때 쓸 위생장갑 싹 열어가지고 넣고 싹.
자, 드디어 싱크대 물막이. 이거 거의 한 1년 된 것 같아. 오, 이렇게 오리발처럼 돼 있고요. 이렇게 물을 살짝 묻혀주래요. 그 다음에 여기다가 이제 꾹. 재밌네요. 요렇게 막아주는 건가 봐요. 이게 굴곡이 있어가지고 강하진 않은데 그래도 조금 되긴 됐어요, 흡착이. 오, 요렇게 막아준다 이거지? 오호라, 신기 뺑기 하구만. 대망의 마지막, 지난 집에서 안 맞아가지고 못 썼던 싱크대 필터 헤드. 아, 얘가 이렇게 한쪽으로 셉니다. 자, 싱크대 빼서 여기 돌려주면 됩니다. 요렇게. 자, 요렇게 빠졌고요. 자, 다행히 쏙 들어갔습니다. 자, 과연 잘 나올지 두근두근. 오! 오! 아주 잘 나옵니다. Good good.